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우리 드디어 저번 시간에 두 개의 칼을 다 얻었죠. 첫 번째는 엠마, 두 번째는 투시타. 요렇게 해서 두 개의 칼을 다 얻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저희는 드디어 이도류를 얻기 위해서 지금부터 퀘스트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도류 얻는 퀘스트가 또 상당히 복잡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조금 걱정이 되는데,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있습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끝나고 밤에 저 혼자 조금 게임을 했어요. PVP도 좀 하면서. 근데 어떤 시청자 한 분이 성배를 얻으신 거야. 그래가지고 와, 성배라니 하면서 그 성배 넣고 보스를 잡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이는 포탈이 이동이 가능하게 되었다. 짜란, 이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깔끔한 거요. 이제 포탈 이동해가지고 좀 빠르게 거북섬이라든지 아니면 여인섬 좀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열매를 좀 뽑아볼까요? 오늘은 어떤 열매를 나에게 줄까요? 연기를 주는구만. 가방에 들어가나? 아, 가방에 자리가 꽉 찼네요. 상점에는 뭐가 팔란가? 싹 내려보니 마그마 하나 있고 딱히 좋은 건 없네요. 요거 연기 과일은 쓸데도 없으니까 가방에 들어가지도 않으니까 그냥 레이드 한 판 하는 걸로 합시다. 갑시다. Raid let's go. Raid 끝내고 나서 그 다음에 이도류 퀘스트 하나씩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도류 퀘스트가 상당히 팔 게 많던데 시간도 좀 많이 기다려야 되고 내 생각에는 부섭에서 하다가는 제가 죽을 수도 있어요. 적당히 하고 공섭 넘어가서 합시다. 그리고 또 해야 되는 퀘스트 중에 빅맘 잡기도 있고, 또 중요한 거는 그 할로윈 보스를 소환을 해야 되는데, 아, 그 친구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내가 진짜 오늘도 운이 좋아서 할로윈 에센스가 뜬다면은 가뿐하게 할 수 있겠지만, 만약에 오늘 할로윈 에센스가 안 뜬다 그러면 오늘 안에는 이도류를 못 얻지 않을까요? 오케이. 자, 일단은 뭐 무난하게 보스 빠르게 잡아줬고요. 어렵지 않죠? 엘보도 한번 잡고 가자. 이 히드라 섬에 나왔다고 하는데 히드라 섬 가는 거 상당히 쉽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가면은 바로 그냥 히드라 섬 도착. 너무 편하죠? 오케이. 야, 생각보다 엘보 너무 손쉽게 잡아버렸구만. 자, 그럼 여러분들 이도류 퀘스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거북이 섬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 뭐 어디 뒤쪽에 가면은 문 같은 거 하나 있다는데 잠시만요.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다 여기다. 내가 저번에 이 NPC는 뭐지? 했었던 NPC가 한 명 있어요. 이 친구인데 이 친구한테 말을 걸면은 문이 열린다고 합니다. 행운을 빈다네요. 그러면은 이쪽에 어디 성문 같은 게 열렸다고 들어요. 그렇지, 열렸지. 자, 이제는 이도류 퀘스트를 시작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왼쪽에 스크롤 이 친구 퀘스트 먼저 받아줘야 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투시타 퀘스트라고 하는데 배상인한테 말을 걸어야 한다고 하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보석을 얻어야 된대. 일단은 요거는 쉬운 퀘스트. 여기서 여기를 다음을 넘기고 다음을 넘기면 요거 Pardon me 라는 거를 눌러서 보석이 뜰 때까지 각 마을의 배상인한테 한 번씩 말 걸 수 있는 건가? 자, 그 다음에는 여인섬 배상인한테 한번 말 걸어보죠. 아니 얘네들 왜 이렇게 안 주는 거요? 빨리빨리 보석 넘기면 얼마나 좋아. 빨리 주셔요. 예.
줬어요. 그렇지, 그렇지. 여기 보면은 뭔가 아이템을 하나 준 걸 받았어요. 요거네. 얘도 fragment인데? 좋아서. 자, 이제 두 번째 퀘스트 하러 갑시다. 두 번째 퀘스트가 이제 레이드를 잡는 건데, 제가 지금 부섭에 들어왔잖아요. 제 부섭에서는 레이드 하려면은 하루 종일 걸려요. 그 성에 들어오는 해적을 잡는 겁니다. 두 번째 퀘스트는. 근데 이거는 공섭 가서 찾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얘들아. 요게 나오려면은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해적들이 나오는 레이드 있잖아요. 그래서 공섭 가서 좀 기다려보는 걸로 하죠. 이게 언제 나올지 감이 안 잡혀가지고. 아, 참고로 지금 현상금 261만원이에요. 좀 많이 올라갔죠? 얘들아, 주먹 스타일 그냥 일각할게. 일렉트릭 각성 딱 끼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요게 보니까 딱 콤보가 야무지더만. 아, 이 맵에 해적이 언제 나올지 그걸 잘 모르니까 그거를 뭐 확인할 방법도 없고 시간을, 그죠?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 거요. 요것만 하면은 금방 하지 않을까? 요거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빅맘 잡기. 끝나고 나면 이제 엠마 퀘스트로 넘어가게 돼요. 근데 엠마 퀘스트 가고 나서 중요한 거는 할로윈 에센스를 얻어야 돼, 얘들아. 할로윈 에센스를 못 얻잖아? 그러면은 못하는 거지. 오, 저 사람 거인 버그 써서 사용한다, 얘들아. 거대 손톱 됐어, 거대 손톱. 헤헤, 좀 버그를 악용한 사람이구만. 당신 정지 먹겠구만. 내 생각에 왠지 이 서버는 가망이 없다. 다른 서버로 가야겠다. 이 서버 나쁘지 않구만. 해적들이여. 아! 이 자식! 왜 그래 갑자기 나한테. 오히려 좋아요. 자신 있으면 들어오든가 들어오든가. 어디 갔지? 왜 이제 겁먹고 도망가는 것이야? 응, 응, 응. 너 이제 죽었어. 컷. 까불고 있어. 나 기다리는데 방해하지 말라우. 기다리면서 여러분들 레이드나 좀 하고 있죠. 근데 여러분들 옛날처럼 누가 시비 걸면은 무방비 상태로 안 죽고 그냥 적당히 같이 맞서 싸울 수 있어가지고 그거는 좀 강해진 보람이 있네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지금 여기서 PVP 하면서 놀고 있거든요. 근데 해적이 안 나온다, 얘들아. 뭘까? 왜 이렇게 해적이 안 나오지? 아니 여러분들 시간이 내 부섭에서 기다렸으면은 지금 벌써 떴겠는데? <laughs> 한 시간이 지나가요, 여러분들. 왜 안 나와? 오늘 뭐 버그 걸린 날이요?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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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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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한 시간 기다려서 드디어 나왔구만. 아, 이럴 거면 내 부섭에서 해도 될 뻔했는데. 왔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깼고요. 열매는 못 받았어요. 까비요. 아, 잠깐만. 야, 얘들아, 나 이거 서버 옮기면 퀘스트를 다시 받아야 되는 거였어? 아니, 아하, 아니 이거 여러분들 서버 옮기면 퀘스트 다시 받아야 되는지 몰랐어. 와, 이거 이런 일이 있나? 상당히 속상하네요. <laughs> 여기서 좀 기다려봅시다. 아, 정말 이게 뭔 일이고. 항상 생각해보면 요런 실수를 반복한다니까. 내가 그 칼 얻기 전에 뭔가 한 가지씩 실수를 해요. 아, 정말. 뭐지, 쟤네들은? 누구한테 맞고 있는 거지? 이거 핵 아니요? 핵 죽입니다. 어디갔어? 핵 무조건 죽이자. 응, 핵 컷.
하하하하. 이놈이 핵이다. 또 죽여, 또 죽여. 응, 또 컷. 핵 또 죽여, 또 죽여. 전투만 풀어봐. 핵 이 자식. 야, 떴다, 떴다, 얘들아, 떴다. 아, 지금 전투 중이어가지고 핵하고 맞짱 뜨다가. 제발 홈으로 가자. 나 이번에 퀘스트 받았지, 얘들아? 그리고 오자마자 받았어, 오자마자. 야, 핵 두 명이나 있는데, 여기? 야, 핵이 아니, 두 명이 아닌데? 너무 많은데? 아, 나이스! 클리어! 야, 운이 좋았어. 이번에는 금방 나와서 다행이네요, 여러분들. 자, 이제는 빅맘을 찾으러 가야 되겠죠, 여러분들. 아, 여기 서버에는 빅맘 없을 것 같은데? 이게 중요한 게 빅맘이 있나 없나를 확인해야 돼가지고 조금 힘들 수도 있다. 뭐 그런 얘기가 되지 않을까요? 오, 있다! 오, 얘들아, 천국 갔어. 나 죽은겨? 일단은 횃불에 불을 다 붙이고 나서, 깜짝이야. 누구세요? 그 다음 횃불. 잉? 마지막 횃불이 어딨죠? 안 보이는데, 얘들아? 아, 여기 있구나. 야, 이건 뭐 거의 뭐, 예. 찾기. 뭐야, 누구세요? 오, 이상한 보스 한 마리가 나왔는데, 여러분들? 오, 야, 빛빛. 천국이라서 빛빛이 나오는 건가? 오케이, 천국의 문이 열렸습니다. 이양! 아우, 클리어. 자, 여러분들 이제 5만 딜을 맞아줘야 됩니다. <laughs> 그러면은 보석을 얻는다고 하는데 방금까지는 투스타 퀘스트였고 이번에는 엠마 퀘스트라고 하네요. 나를 때리시오. 우와, 야, 아파. 잠깐 잠깐 풀피 채우고. 여러분들 이거 맞는 거 다음 이거 5만 딜 받고 나면은 그 다음 퀘스트가 뭐냐면은 이제 안개 쌓이면서 모든 몬스터 다 잡는, 뭐야? 엥? 오케이. 자, 여러분들 얻었습니다. 자, 5만 딜 다 맞았고요. 이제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안개가 둘러싸이면서 맵 싹 다 돌아다니면서 몬스터를 잡아야 돼요. 근데 그게 아무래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 다음이 할로윈 에센스가 있어야 되는 퀘스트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만약에 지금 가가지고 할로윈 에센스가 뜬다 그러면은 이거 다음 퀘스트도 마저 해보는 걸로 하고요. 어쨌든 이제부터는 사실 좀 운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내가 생각할 때는 요거는 부섭 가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괜히 길 가다가 누구한테 맞아 죽으면은 끝나는 거 아닌가? 자, 일단은 뽑아보자, 여러분들. 아, 안 뜨는데, 얘들아? 아, 까비. 아, 이게 떴으면 좋았을 텐데 내가 알기로는 저기 할로윈 보스한테 맞아가지고 지옥 가야 돼, 얘들아. 그래가지고 예, 안 떴네요. 이거 할로윈 에센스 다시 뽑으려면은 여러분들 2시간 기다려야 돼가지고, 그래도 뭐 여러분들 나쁘지 않았어. 이제 앞으로 할 퀘스트 2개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가장 큰 거는 할로윈 퀘스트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것만 좀 어떻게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할로윈 에센스만 뽑으면 돼요. 어쨌든 이도류까지 가자! 에? 제발 제발요, 횃불님. 너 무장세를 끄고 해볼까? 아니, 말도 안 되는. 기타로 불을 붙여 차라리. 이양.